여러분 안녕하세요. 뽕필올겐 음악학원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애드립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 노래를 통해서 애드립을 넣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선곡한 노래는 타향살이라는 노래인데요. 영상의 내용을 알차게 준비했으니까 이 노래를 모르는 분들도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애드립은 즉흥적인 솔로 연주를 의미하는데요. 그 외에도 다양한 성격을 가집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가장 큰 특징은 애드립이 창작의 영역이라는 것인데요. 물론 훈련도 필요하지만 창의성도 필요한 것이 바로 애드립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다른 애드립의 특징은 바로 애드립이 대화를 닮았다는 것인데요. 우리가 어떤 질문을 하였을 때 질문을 받은 사람은 질문에 맞는 대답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분 식사하셨습니까? 이런 질문을 던졌을 때 여러분은 네, 먹었어요. 혹은 아직 안 먹었어요. 이렇게 대답을 하겠죠. 만일 여러분이 제 질문에 지금 책을 읽고 있어요 라던가 주말에 여행을 갈 거예요 라는 대답을 한다면 굉장히 어색한 기류가 흐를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여러분에게 식사를 하셨는지 물어봤기 때문입니다. 애드립도 마찬가지입니다. 애드립은 창의성이 필요한 영역이기도 하지만 대화 같은 요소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곡과 어울리는 멜로디가 나와야 합니다. 만일 여러분이 자식 자랑을 너무 하고 싶은 나머지 식사하셨냐는 제 질문에 우리 아들이 서울대를 갔어요 라고 한다면 또한 매우 어색한 대화일 것입니다. 애드립도 마찬가지입니다. 뽐내고 자랑하는 게 주가 아닙니다. 어울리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타향살이는 리듬은 왈츠로 연주할 것이고 템포는 80으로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향살이는 D 마이너 곡입니다. 이 곡에는 D 마이너, G 마이너, A 코드가 등장합니다. D 마이너는 레파라 1, 3, 5번으로 잡고요. G 마이너는 C 플랫 레 솔 1, 2, 5번으로 잡습니다. A는 도샵 미 라 1, 2, 5번으로 연주할 것입니다. 애드립은 긴 박자 부분에 넣을 거고요. 각 마디의 끝에 총 4번 들어갈 것입니다. 타, 향, 사, 리, 몇, 되던가 손, 꼽아, 해, 어보니 고향 떠난 10여 년에 청춘만 늙어. 첫 번째 애드립은 네 번째 마디에 등장하였고요. 한 박 쉬고 라시라솔라 쉬고, 두 번째 애드립은 여덟 번째 마디에 등장하였고요. 쉬고 라시라솔라 파 레파라시라 이렇게 두 마디에 걸쳐서 진행되었습니다. 쉬고 세 번째 애드립은 12번째 마디에 나오는데요. 첫 번째 애드립과 동일하게 연주하였습니다. 쉬고 마지막 애드립은 15번째 마디에 나오는데요. 두 번째 했던 애드립과 동일하게 연주하였습니다. 쉬고 라시라솔라 파레파라시라 쉬고 다시 한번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 향, 살, 리, 몇, 되던가 손, 꼽아, 해, 어보니 고향 떠난 10여 년에 청춘만 늙어. 오늘은 애드립의 응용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